곱의 소수점의 위치 알아보기. 소수의 10, 100, 1000을 곱하기. 이럴 때에는 곱하는 수의 0의 개수만큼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10을 곱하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지고 100을 곱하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옮겨지고 1000을 곱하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세 칸 옮겨지는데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옮길 때 소수점을 옮길 자리가 없으면 오른쪽으로 0을 채우면서 옮겨주세요. 그래서 230. 소수의 10, 100, 1000 곱하였을 때 어떻게 계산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지 확인해 보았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자연수에 0.1, 0.01, 0.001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곱하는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만큼 소수점을 왼쪽으로 옮겨요. 0.1을 곱한다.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하나. 그래서 272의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칸 옮겨지고 0.01을 곱하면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둘. 그래서 소수점이 왼쪽으로 두 칸 옮겨지고 0.001을 곱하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세 칸 옮겨져 0.272가 됩니다. 소수점을 왼쪽으로 옮길 때 소수점을 옮길 자리가 없으면 왼쪽으로 0을 채우면서 옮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소수 곱하기 소수의 소수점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의 곱셈 결과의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소수점을 찍어줍시다. 24 곱하기 36은 864예요. 그렇다면 2.4 곱하기 0.36은요. 자, 2.4에다가 1보다 작은 소수를 곱하면 계산의 결과는 2.4보다 작아집니다. 2.4보다 작아져야 하기 때문에 0.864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소수점을 찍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연수의 곱셈과 같이 계산한 후 곱하는 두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의 합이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와 같도록 곱의 소수점을 찍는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소수 한 자릿수, 소수 두 자릿수, 소수점 아래 자릿수의 합은 하나, 둘, 셋. 그렇다면 곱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표현이 되도록 곱의 소수점을 찍어라. 곱의 소수점의 위치를 확인해 보았어요.